안녕하세요. 닥터권 스튜디오의 닥터권입니다. 오늘 주제는 단 만원으로 골프를 입니다. 골프는 이제 특권층이 즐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학생들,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청소하시는 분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싼 가격대이기 때문입니다. 비싼 골프 회원권 없이 단 만원으로 골프 클럽만 있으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골프 회원권도 아주 싸서 한 달 10만원 내고 무한대로 칠 수가 있습니다. 골프 코스도 세미 퍼블릭이어서 관리도 아주 잘 되어 여전히 고급스러운 골프장입니다. 골프 코스가 매력적이어서 토너먼트 게임도 많고 특히 잘 치는 분들이 좋아하는 골프 코스입니다. 날씨가 좋아 겨울, 여름, 사시사철 내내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80대, 90대 노인들도 골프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추운 겨울에도 움직이면 좋은 운동이 되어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죠. 그런데 골프는 왜 이렇게 싸게 칠 수 있을까요? 첫째, 베이비부머 세대와 그 이전 세대인 골프 인구가 연로 및 병으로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둘째, 베이비부머 이후 세대들은 돈도 없고 골프에 관심도 없습니다. 셋째, 2009년 이후 실제로 경제가 좋지 않아 많은 중상층들이 빈곤층으로 전락했어요. 많은 젊은이들이 경제적 이유로 독립하지 않고 부모와 귀가하는 신풍습도 나타났죠. 높은 세금, 사상 최고 건강보험과 자동차 보험, 자동화로 인한 혁명적 사회 경제 구조 변화를 예를 들 수 있죠. 30년 이상 골프장에서 일해온 그 중년월, 2008년엔 그 골프장 식당에 6명 이상 일해야 했던 곳에 이젠 파리만 윙윙 거린다고 푸념하죠. 2009년 이후 많은 골프장이 문을 닫거나 지탱이 어려워 골프 회원권 및 이용권을 대폭 할인하니 이젠 10불 즉 만원 골프 시대가 되었답니다.
왠지 싼 골프, 만원짜리 골프 시대가 마냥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벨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적어 주시면 방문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